농촌진흥청은 기존 가루쌀 품종 바로미의 수발아 문제를 개선한 신품종 바로미3을 개발해 올해 1월 국립종자원에 품종 출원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바로미3은 수발아에 강한 유전자원을 바로미와 인공교배해 얻은 품종으로 수발아 발생률이 기존 대비 3분의 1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또한 꽃 피는 시기가 3일 늦고 키가 10cm 짧으며 줄기가 튼튼해 쓰러짐에도 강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전북 익산 남원 부안과 경기 평택에서 현장 시험을 진행한 결과 지난해 고온과 잦은 강우 조건에서도 바로미보다 수발아 발생이 적었고 수량은 비슷했습니다. 농가 평가에서도 바로미3은 키가 작고 등숙이 균일해 선호도가 높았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가공 특성 또한 바로미와 동일해 기존 제분 및 제빵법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지웅 농촌진흥청 품종개발과장은 바로미3은 수발아와 쓰러짐에 강해 재배 안정성이 향상됐다고 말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국립종자원과 협력해 보급종 조기 생산을 추진하고 있으며 2027년 농가 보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